황우여 대표님을 비롯한 최고위원님과 주요 참석자분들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새누리당 황우여 대표 최고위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전라남도에서 최고회의를 열게 된 것을 당으로서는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우리 오늘 최고회의에 앞서서 어제는 온 국민이 기뻐하는 나로호 발사가 성공리에 마쳐졌습니다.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 열한 번째 스페이스 클럽에 가입하는 경사였습니다. 앞으로 나로호 우주센터가 있는 이곳 전남은 우주 강국의 꿈을 키워나갈 대한민국 미래를 상징하는 곳이 되었습니다. 우리 전남은 그야말로 미래의 땅입니다. 특별히 이곳 여수, 순천, 광양지구는 동서의 가교가 되는 중심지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은 동남권을 중심으로 해서 태평양 시대를 맞이했는데 이제는 대륙이 열려있는 만큼 서남권 개발이 화급합니다. 이제 동에서 서로 연결되는 그 중심에 이 지역이 있어서 대한민국의 심장의 박동을 높이는 경제의 심장부가 될 것입니다. 벌써 이미 이곳 지역의 지알디피는 울산, 거제, 김해 지역에 이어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높은 경제 수준을 보이고 있고, 전남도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십육 개 시도 중에 상위권의 경제적 지위를 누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것은 더욱 박차를 가해서 서해안 시대의 견인 역할을 이곳에서부터 시작되리라고 저희들은 확신합니다. 이와 같이 미래의 상징인 우주산업의 중심, 이곳에서 오늘 최고회의를 열, 열지만 우리 최고위원들의 그리고 새누리당의 마음은 이곳에서 아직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에 와 있습니다. 오늘 현장 최고회의 개최의 진정한 의미는 이곳에 중추 기업들인 중소기업의 지원책을 다시 한번 챙기는 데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모든 일정, 현장 일정을 항상 중소기업에서 시작하는 그 뜻이 바로 당선인의 중소기업 중시 정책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전남의 작년 수출액이 사백억 달러를 넘었는데 그것도 지역 기업인들, 특히 중소기업의 역할이 컸다고 생각하면서 지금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대선 당시에 이곳에서 이루어졌던 대선 공약은 새누리당이 책임지고 하나하나 챙겨서 다 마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로 갖겠습니다. 전남의 칠 대 공약을 우리 전남 국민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은 공약 중심의 정책을 풀어나갈 것입니다. 어, 특별히 올해 있을 순천 정원박람회는 실은 지역 사업으로 시작이 됐지만 그 중요성과 그 지역 여건을 살펴서 지난번 대선에 이것을 국가가 지원하는 사업으로 삼았습니다. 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전 세계인이 아름다운 순천만, 호남의 특히 전라남도의 풍광을 즐기면서 대한민국이 얼마나 환경을 중시하고 또 미래를 위하여 대비하고 있는 나라인가를 알 수 있도록 모든 세계인이 즐기고 또한 한국을 맛보는 전통과 자연의 조화가 되는 좋은 대회로 마감 짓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그곳을 한번 둘러보면서 실제적인 진행 상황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그 총장께서 말씀하셨듯이 우리 새누리당으로서는 호남의 당의 근거를 우리 여수 순천 광양 지역에 삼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협위원장님께서 고생 많이 하시고 해서 당을 튼튼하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여수 엑스포를 시장님이, 여수 시장님 뒤에 뵈서 가지고 계신데 아주 성공리에 맞추신 것도 감사하고, 사실 여수 엑스포가 사대강의 투입된 예산보다 더 많은 예산이 투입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후 관리와 어떤 활용 방안이 중요해서 그 이상의 국민들에게 돌려드릴 수 있는 기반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 점에 대해서도 지역의 의견을 저희들이 참조해서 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전남 도당위원장 주영성입니다. 먼저 전남을 위해 귀한 걸음을 해주신 황우여 대표 최고위원님, 서병수 사무총장님, 심재철 최고위원님, 또 홍은표 의원님, 이상일 대변인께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전남은 천구백팔십칠 년 직선제 부활 이후 이십오 년 만에 보수정당 대선 후보에게 최초로 두 자릿수 득표율을 기록해 호남의 새로운 정책파에 큰 획을 그었습니다. 호남이 우리에게 표를 준 것은 지역 발전과 국민대 통합에 대한 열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십사 대 때 저희들이 전남에서 오만 삼천 표를 획득했는데 십오 대에 가서는 다시 사만 천 표, 십육 대에서는 오만 삼천 표, 십칠 대 이명박 대통령 때는 팔만 팔천 표라고 이번에 우리 박근혜 당선자가 십일만 육천칠백, 약 십이만 표를 획득해서 상당한 음, 표차로 이번에 두 자릿수를 획득하게 된 겁니다. 호남이 준 기회를 더 크게 살리느냐 아니면 한번 끝내느냐는 우리가 어떻게 대선 공약을 지키고 진정성 있게 다가서느냐가 관건일 것입니다. 박근혜 당선인께서는 전남에서 인사 재탕평과 지역 균형 발전이라는 큰 틀에서 일곱 가지 공약을 하셨습니다. 먼저 케이티엑스 건설 사업입니다. 물론 전남 내 노선 갈등 문제가 있긴 했습니다만 지난 정부가 이를 봉합하지 못하고 오히려 갈등을 부추긴 면이 있기는 합니다. 아, 원칙에 입각해서 조속히 추진해야 할 전남의 첫 번째 공약입니다. 아, 또한 순천 부산 간 남해안 철도 고속화 사업과 전남 음, 경남간 한려대교 건설 사업은 영호남을 잇는 에스오씨 사업으로서 박근혜 당선인 국민 대통합 실천의 확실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나로 발사 성공으로 인해서 전 국민의 이목이 집중됐던 전남 고흥 일대를 전략적 우주산업 육성의 전, 전초기지로 활용을 하고 어, 관광 명소로 개발한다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국가기간 교통망 남북 이축 중 하나인 광주 완도간 고속도로는 이천구 년에 기본 설계가 끝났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착공조차 못하고 있는 현실인데, 에, 국토 균형 발전의 가치를 두고 조속한 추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여수 세계박람회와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가 열리는 전남 동부권을 해양관광특구로 조성을 하고 서남해안 관광 레저도시 건설 사업 지원 방안도 적극적으로 정부에서 검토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전남의 현안에 대해서 몇 가지를 간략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프원 대회는 국가 브랜드를 결, 어, 걸고 하는 대규모 국제 행사로 대부분이 자국 정부 지원을 받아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작년에 처음으로 오십억 원의 운영자금을 지원을 했는데, 제가 이번에 예결위에서 백억 원으로 증액은 시켰습니다만은 앞으로는 정부 예산에서부터 편성이 되도록 해서 안정적인 대개최가 되도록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울러 작년 여수 엑스포에 이어 올해는 이거 순천에서 순천 국제정원 박람회가 개최됩니다. 따라서 개최 이후 이를 어떻게 산업으로 연계해서 육성할 것인가에 대한 계획이 필요합니다. 또한 호남 케이티엑스 광주 노선과 목포 노선의 단일화 문제도 매우 시급합니다. 이 문제를 오늘 최고위원님들, 대표님이나 최고위원님들께서 반드시 관철시켜서 박근혜 정부가 바로 시행을 해야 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현재 서울에서 부산까지 노선은 단일화 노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십 분 간격으로 한, 한 대씩 케이티엑스가 운영이 되는데, 호남선은 어, 지금 용산에서 광주 노선이 따로 있고 용산에서 목포 노선이 따로 있고 해가지고 송정리까지는 단일 노선을 와가지고 거기서 광주 간 케이티엑스가 따로 있고 목포 간 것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단일화를 시키면은 현재는 부산은 이십 분, 호남은 두 시간대 한 대씩이 생기는데, 에, 사오십 분대로 호남인들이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이게 지금 약 이백억의 적자가 납니다. 두 대가 생기기 때문에 승객들이 두 대 분산하기 때문에 이백억 적자가 나는데, 단일화가 되면은 시너지 효과 때문에 에, 케이티엑스 적자도 면하고 호남인들이 전체가 아, 시간적으로 많은 절약이 되는데, 어떤 특정 정치인 한 사람 때문에 이게 지금 이렇게 돼가지고 호남인 전체가 피해를 보고 있는데, 새 정부에서 이건 반드시 해결해서 호남인들 전체가 불편이 없도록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 외에 탄소 배출권 거래소 유치 등 기타 현안은 자료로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선 공약과 현안 문제는 국민 대통합을 위한 지역 균형 발전 차원에서 꼭 지켜져야 하고 또 반드시 추진돼야 할 사업들입니다. 저 역시 노력하겠지만 당 지도부의 대표님과 최고위원님들 또 사무총장님께서 확실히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당무와 관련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어려운 선거를 치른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오 년 후를 대비한 조직 정비가 시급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해단식을 하면서도 이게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오 년을 준비한 첫 출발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에, 지금까지는 이 호남에 자기 사람 심어놓기가 아니라 충성심과 능력 있는 많은 인사들을 발탁해서 정말 새로운 분위기로 전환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현실적인 문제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전남북 광주는 현역 의원이 없기 때문에 실질적인 당원 관리를 각 시도당과 당협위원장들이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협은 물론 여러 가지 그 여건으로 타 지역에는 많은 지원도 받고 하지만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재정적인 어려움이 수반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호남 지역의 당비만큼은 전액 호남에 교부해 주시고 사무총장님 건의드립니다. 아, 그리고 에, 당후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을 좀 만들어 주시면은 당협위원장들이 지금보다 더 훨씬 열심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박근혜 당선인은 물론 당 지도부가 약속한 인사대탕평을 확실히 이행해 주셔야 합니다. 불모지와 다름없는 호남에서 두 자릿수 득표를 얻기 위해서 말할 수 없는 고생들을 다 했습니다. 아, 선거 때만 또 그렇게 하고 만약에 말해버린다면은 상당히 실망이 올 겁니다. 그래서 적재적소에 능력 있는 호남인들을 많이 등용함으로써 아, 새누리당도 이제는 열심히 하면 저런 기회를 주구나 하는 것을 지역민들이 몸소 느끼고 그래서 좋은 젊은 인재들이 새누리당 많이 뛰어들 수 있도록 여건을 조성해 주는 것은 당 지도부에 있다고 봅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지난 십이월 참으로 어려운 선거를 했습니다. 특히 전남을 비롯 호남에서 획득한 두 자릿수 득표율은 호남의 우리에게 준 소중한 기회입니다. 이 소중한 기회를 잊지 않고 더 많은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지역 공약의 차질 없는 이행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초조한 선거를 치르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철저한 조직 재정비, 또 실질적인 중앙당의 지원, 호남 인재의 등용, 또 지역에서 덕망 있고 유능한 인재를 발굴해서 많이 입당, 이 세, 네 가지 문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산정한 과제에 대한 책임감 있고 합리적인 행동만이 오 년 뒤 호남에서 삼십 퍼센트 지지율을 확실히 이끌어낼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바쁘신 와중에 정말 이곳까지 찾아주신 대표 최고위원님과 최고위원님들, 또 사무총장, 대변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만.